미국 남부 국경 접경지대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중국인들이 밀입국을 하려다 미국 국경 순찰대에 붙잡혔는데요.
Relax, and uh, I can breathe, breathe more comfortable. It's, it's rare, and uh, the people here, the police here, I, I think they are very kind. And
그도 그럴 것이 상당수는 콜롬비아와 파나마에 걸쳐 있는 열대 우림 지역인 다리엔 갭을 통과했기 때문이에요. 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다리엔 갭은 험준한 산과 밀림에 무장 강도가 출몰해 매년 수십 명이 목숨을 잃거든요. 밀입국 전문 가이드와 동행이 필수인데 비용은 우리 돈으로 최대 천삼백만 원 정도의 거금이 든다고 해요.
uh, I go to Hong Kong from my home Hubei first, and then to Thailand from Hong Kong by plane, and then Turkey from Thailand by plane, and Ecuador, and up, up uh, through the South America to America here.
그들은 위험천만하고 돈도 많이 드는 미국행을 왜 불사한 걸까요?
It's a better life is the reason. Basically, that uh, uh, last year from summer, uh, China had a very strict uh, zero COVID nineteen tolerance policy. So basically everything is shut down, home shut down, business shut down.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다리엔 갭 루트를 이용해 미국 밀입국을 시도한 중국인은 올해 일월에서 삼월 동안 삼천팔백오십오 명이에요. 이전 십이 년간 삼백칠십오 명인 것에 비하면 엄청나게 늘어난 수치죠. 목표는 밀입국에 성공하거나 난민 지위를 인정받는 건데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In a perfect world, we'd be able to like, you know, recognize them as refugees and immigrants, um, and, and facilitate their journey to the United States in a safe and orderly way. But until the United States makes a fundamental change to our process, this is gonna be the option that is available to people.
나은 삶을 위해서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열대 정글을 제 발로 찾아가는 현실이 안타깝네요. 카카오톡에서 채널을 추가하기만 하면 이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 아숙업, 국내 인공지능 스타트업 업스테이지에서 론칭한 서비스인데요. 문서를 읽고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눈 달린 챗지피티로 알려지면서 출시 두 달 만에 채널 친구 구십만 명을 돌파했어요. 이미지 속 문자 인식, 그림 그려주기 등에 이어서 이제 아숙업으로 음식의 영양 정보를 분석하고 식단도 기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업스테이지는 아숙업의 두잉랩의 음식 인식 솔루션인 푸드렌즈를 적용해서 사용자가 음식 사진을 찍어 아숙업에게 전송하면 사진 속 음식의 영양 정보를 분석하고 기록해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먹은 샌드위치 사진을 아숙업에게 보내면 샌드위치의 칼로리를 포함한 영양소를 알려주고요. 식단에 대해 조언도 건네는데요. 하단에 뜨는 기록 버튼을 터치하면 최근 다섯 건까지 기록되고요. 사용자의 식습관에 맞춰 건강한 레시피나 어울리는 음식도 추천해줍니다. 또 해당 음식을 만드는 조리법도 알려주는데요. 스테이크 사진을 보내고 조리법 버튼을 누르면 스테이크의 종류, 필요한 재료, 조리 순서 등을 알려줍니다. 이외에도 운동 루틴을 계획해주는데요. 운동 목표와 강도를 구체적으로 요청하면 사용자에게 필요한 운동 계획을 요일별로 세워서 알려주고요.
가끔 운동하러 가기 귀찮은 경우 트레이너에게 보낼 수 있는 메시지를 써달라고 요청하면 그에 맞는 답변을 추천해주기도 한다네요. 에이아이 아숙업을 활용해서 건강한 삶을 한번 계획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꽃가루 알러지 있는 분들 모두 조심하시고요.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